안녕하세요. 사진작가 이강신입니다. 어느새 2021년 새해가 밝았고 벌써 며칠이 지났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노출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 노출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그리고 화이트밸런스 잡는 데 있어서 어쩌면 가장 필요한 도구일지도 모르는 그레이 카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레이 카드라는 단어들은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그레이 카드를 사용해서 노출을 잡는 법을 시도를 해보신 분도 계실 것이고 안 해본 분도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문들 많이 드셨을 거예요. 꼭 그레이 카드가 필요한가? 그리고 그레이 카드를 사용하면 정말 정말 화별이 좋아지는가? 여러 가지 논란들도 사실 많았던 이야기고 정답은 없는 이야기이긴 하지만은 과연 그레이 카드는 어떻게 사용하는 게 조금 더 편하고 정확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레이 카드란 어떤 원리고 어떻게 사용을 하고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레이 카드는 반사율 18%의 회색을 가진 그런 카드를 말합니다. 어떻게 생겼냐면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생겼는데 보시면은 약간 무광이죠. 무광에 이렇게 가장 일반적인 모양입니다. 이렇게 생긴 그레이 카드 말고도 굉장히 이렇게 휴대하기 편하게 접을 수 있는 큰 면적을 갖고 있는 그레이 카드도 있고, 굉장히 접었다 폈다 하는 것들도 있고, 사이즈도 큰 것부터 이렇게 작은 것까지 다양하게 그레이 카드 존재를 합니다. 그리고 보통 그레이 카드의 뒷면이 이렇게 흰색 카드로 되어 있죠. 양쪽으로. 왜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일까요? 이쪽 흰색으로 되어 있는 면은 아주 노출이 부족한 상황에서 화면을 잡을 때 사용을 하고, 일반적으로는 이쪽을 사용합니다. 이 흰색 같은 게 반사율 90%이기 때문에 노출이 좀 정확히 맞질 않아요. 저는 화이트 밸런스를 잡는 데도 사용을 하지만은 또 다른 용도로 사용하는 게 언제 사용을 하냐면은 정확한 노출을 잡고 싶을 때 사실 그레이 카드를 사용을 해요. 왜냐면은 가장 카메라가 인지하는 가장 정확한 반사율을 갖고 있죠. 그래서 노출을 잡을 때 이곳에 노출을 잡아주면은 어떤 옷을 입었건 주변 상황이 어찌됐건 정확한 노출 측정을 해주게 됩니다. 노출계는 두 가지가 있죠. 반사식 노출계 그리고 입사식 노출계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반사식 노출계로 촬영을 하면은 내 피사체가 입은 옷이나 주변의 환경이나 밝기에 따라서 노출이 조금 내가 생각했던 것과 다르게 잡힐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입사식 노출계는 들어보셨을까요? 이렇게 눌러가지고 들어오는 빛의 양을 측정해서 그거를 재는 노출계, 일반적으로 저희 같은 스튜디오에서 많이 사용을 하는 노출계인데, 그런 노출계들과 촬영을 했을 때 얘를 재면은 입사식, 반사식 어떤 걸로 해도 똑같은 노출이 떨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이게 아니라 뭐 흰색을 쟀다거나 뭐 검정색을 쟀다거나 다른 측정을 하다 보면은 입사식과 반사식의 노출은 정확히 일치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그레이카드는 노출을 잡을 때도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을 합니다. 그레이카드를 사용하는 첫 번째 이유 중에 하나는 화이트 밸런스를 잡기 위함이겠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만날 수 있는 많은 빛들이 있고 또 뭐 태양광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혼합광들이 존재하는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카페를 갔는데 카페의 일반적인 전구 노란 불빛들이 3200, 3500 정도, 3200에서 3500K 정도로 세팅을 해서 촬영하면은 일반적으로 적용이 된다고 하지만은 그 노란 불빛 옆에 또 파란 불빛이랑 막 잡다한 불빛들이 섞여 있는 상황이 있을 수 있죠. 그럴 때 화별 잡기가 굉장히 난처하신 경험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럴 때 그레이카드를 사용하면 비교적 정확한 화이트 밸런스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설정 들어가서 사용자 custom white balance, 그래서 이 그레이 카드를 정확히 인지를 해서 화이트 밸런스 잡아주는 모드가 대부분 카메라들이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잡는 방법도 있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현장에서 이렇게 모델이나 아니면 어떤 제가 풍경을 찍고자 한다거나 뭐 피사 그냥 물체를 찍고자 할 때는 그 앞에 이 아이를 세워놓고 아니면 모델 있으면 모델 보고 들고 있게 한 다음에 전체적으로 같이 찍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로우 파일로 촬영해서 보정할 때 이 부분을 회색으로 입력을 시켜주면은 거의 비슷한 화이트 밸런스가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럼 이렇게 찍어놨던 그레이 카드는 어떻게 우리가 편집을 하고 보정을 할 때 사용하는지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하시죠.
자, 이번에는 아까 우리가 촬영했던 그레이 카드를 활용해 촬영했던 이미지를 가지고 보정을 하면서 그레이 카드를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화면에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는 라이트룸이죠. 라이트룸에 이렇게 사진을 가지고 왔어요. 이 그레이 카드를 활용해 찍었던 사진과 그랬지 않았던 사진 두 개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먼저 자, 이렇게 보시면은 그레이 카드 있는 부분에서 라이트룸을 실행시키면은 이렇게 화이트 밸런스 모드 옆에 이렇게 스포이드가 있습니다. 스포이드를 클릭을 하셔서 스포이드로 이 그레이 카드 부분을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색이 바뀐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럼 여기서 보면 지금 5300에 플러스 34 정도 나오게 되네요. 그럼 자, 여기서 이 값을 복사를 해볼게요. 복사를 해서 이 부분에다 제가 다시 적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색이 바뀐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노출을 좀 잡아주면 되겠죠. 노출을 맞춰서 잡아 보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보정이 들어가면 되겠죠. 자, 일단 색만 이 정도로 바꿔봤는데 굉장히 손쉽게 이렇게 비교를 해볼까요? 손쉽게 바뀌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두 사진이 많이 다른 느낌을 갖고 있죠. 이렇게 빨간색이 좀 빨갛게 제대로 표현이 됐고, 이쪽은 조금 더 노란색 기가 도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라이트룸을 사용하시기 때문에 제가 라이트룸으로 예제를 들어서 설명을 드렸는데, 사실 저는 이 캡처원이라는 프로그램을 더 많이 쓰고 있어요. 자, 캡처원에서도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화이트밸런스 모드에 들어가서 스포이드를 클릭을 해서 그레이 카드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색이 바뀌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노출을 잡아볼게요. 레벨을 좀 올려주고, 자, 이렇게 해서 해보면은 굉장히 많이 바뀐 색을 볼 수 있죠. 이게 원본이었고 이게 바뀐 건데 색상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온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제품 촬영을 하시는 분들은 촬영하시기 전에 그레이 카드를 앞에 놓고 촬영해 보시면은 손쉽게 후보정하면서 색상을 제 칼라를 잡으실 수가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레이 카드를 세팅을 하실 때는 빛의 방향 쪽으로 두시고 촬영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초점이 안 맞는데 그럼 어떻게 얘를 셔터를 눌러? 그런 질문들 많이 하세요. 그럴 때는 카메라의 모드를 매뉴얼 모드로, 그러니까 포커싱 모드를 매뉴얼 모드로 MF, 그러니까 매뉴얼 포커싱으로 두시고 가득 채워서 이 자체의 노출과 컬러만 채집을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은 꽤나 정확한 촬영 컬러 데이터를 얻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저는 사실 근데 일반적으로 사용해봤던 그레이 카드들의 특징은 우리가 육안으로 봤던 것들보다 약간은 차갑게 촬영되는 경향이 있어요. 아무래도 흰색을 표현하고자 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그렇게 촬영을 하고 나서 후보정할 때 조금 더 저는 옐로우를 넣는다거나 색온도를 조금 올린다거나 그런 식으로 제 기준에 맞는, 내 눈에 맞는 색깔로 보정을 하고 있습니다. 화이트 밸런스라는 게 정답이라는 게 없죠. 내가 보고 싶은 색깔, 내가 느꼈던 감정의 색깔들을 담아내는 거기 때문에 아주 정확한 화이트 밸런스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어느 순간에 봤을 때 내가 본 세상은 핑크빛이었고, 어떤 때는 정말 차가운 도시처럼 느껴질 때도 있는 거니까요. 그때그때 내가 맞는 컬러들을 표현하시면 되겠죠. 좀 주제에서 벗어난 얘기긴 하지만 제가 아는 분 중에 뮤직비디오 감독님이 계세요. 그 감독님 같은 경우에는 평상시에도 선글라스를 쓰고 다녀요. 낮이건 밤이건.
눈도 나쁘기 때문에 굉장히 두꺼운 안경에 도수를 넣어서 거기에 색을 넣어서 쓰고 다닙니다. 안 보일 법한데 밤에도 쓰고 다니고 낮에 쓰고 다녀요. 근데 더 놀라운 거는 뮤직비디오를 촬영하고 편집을 할 때, 영상 편집을 할 때조차도 그 안경을 쓰고 편집을 합니다. 제가 물어봤어요. 왜 그러냐고. 형 왜 그 안경을 쓰고 편집하면은 색이 틀어져 보이지 않아? 라고 물어봤더니 그렇게 말을 하더군요. 이게 내가 보는 세상이야. 그때 저는 솔직히 좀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아, 그럴 수 있겠다. 그게 그 사람이 바라보는 맞는 화이트 밸런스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저는 사실 화이트 밸런스를 정확하게 그러니까 제품 사진을 찍을 때는 사실 이렇게 그레이 카드를 써야 되는 게 맞겠죠. 클라이언트가 원하는 제품 그 칼라를 정확히 내게 하게끔 만든 도구이기 때문에. 하지만 내가 어떤 창의적이고 감각적인 사진을 찍겠다면은 화이트 밸런스에 그렇게 집착을 하는 것도 조금 우스운 일인 것 같기도 합니다. 조금 더 창의적인 사진은 정확한 화이트 밸런스가 맞지 않더라도 내가 느꼈던 감정을 그 안에 집어넣는 게 더 맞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상업 촬영 그리고 제품 촬영을 할 때를 제외하고는 그레이 카드를 많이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웬만하면은 현장에서 느꼈던 그 칼라를 그 자리에서 적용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요. 만약에 케이스를 대비해서 촬영 전에 항상 이 아이를 그 당시에 노출 상태에서 한 장을 찍어 놓습니다. 보정에 사용할지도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레이카드 별거 아니죠. 알고 봤더니 쉬운 이야기고 많이들 이렇게 시도를 해보시고 카메라 안에서 그레이 카드로 화이트밸런스 잡는 법을 우리가 사용을 하건 사용하지 않건 알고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번 시간 이야기를 마련해 봤습니다. 새해도 밝았는데 조금 더 재밌는 사진들 그리고 기억에 남는 사진들, 생각할 수 있는 사진들을 찍어 보시기를 바랄게요. 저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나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